안녕하십니까. 간호학과 취업 전문가 정혜성입니다. 자, 병원 면접에서 이루어지는 경영진의 질문, 바로 인성 질문이죠. 자, 오늘은 인성 질문 중에서 많이 나오는 질문입니다. 아마 많은 병원들의 기출문제에 꼭 들어있는 문제가 바로 이 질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인데요. 바로 간호간병 서비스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또는 간호간병 서비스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자, 대개 이렇게 질문을 받으면 학생들이 어떻게 대답을 하냐면요. 환자를 관리하기가 편해진다, 또는 정확한 간호행위를 할 수 있다, 또 간호의 질이 높아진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런데요, 사실은 이 간호간병 서비스가 이 보건복지부에서 좀 급하게 시행을 권고하고, 또 지금 많은 병원들이 매년 병상을 늘려가면서 간호간병 서비스를 급하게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2014년에 메르스가 터졌을 때 정말 이 병원에서 병원으로 이어지는 감염사고가 크게 났었던 그런 경험을 우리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간호간병 서비스의 장단점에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첫 번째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병원에서 이루어지는 감염사고의 예방을 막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를 가장 우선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러면 가장 좋은 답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우리들이 쉽게 아는 환자를 관리하기가 좋다, 또 질 높은 간호를 수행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그 다음 뭐 보호자의 부담을 줄일 수 있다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단점이라고 하면 사실 2013년에 보건복지부 국민건강관리공단 일산병원에서 처음으로 간호간병 서비스를 시험 운영했습니다. 시험 운영했을 때 사실 100베드를 가지고 이렇게 운영하다 보니까 모든 직종에서 이 간호간병 서비스가 어땠습니까? 라는 그런 설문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의료기사나 뭐 보호자나 환자 또 간병인 뭐 모든 분들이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만 정말 딱 하나, 네. 간호부, 또 간호사들의 그런 설문은 만족도가 50% 조금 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간호간병 서비스는 취지는 좋은데 중요한 것은 업무 강도가 세지더라. 그래서 사실은 간호간병 서비스를 시행하는데 단점이라고 하면 거기에 맞는 업무 강도가 세지지 않도록 인력 충원이 충분하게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간호간병 서비스의 단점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인성 질문은 정답이 없습니다. 인성 질문에 나오는 것은 같은 내용을 이야기하더라도 또는 답변 내용이 좀 부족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어떤 느낌이나 어떤 분위기를 가지고 답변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